자, 여러분, 알트코인에 진입할 수 있는 적기는 비트도미의 한 차례 상승분이 나온 이후에 진입의 근거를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리서처 송새벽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다섯 시 사십일 분, 오늘 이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차트 분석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비트코인에는 오늘 새벽부터 오전까지 어제에 이어서 낙폭을 키우는 시세 분출이 나왔습니다. 업비트상으로는 이 새벽의 낙폭이 어제의 하락분보다 거래량이 적은 것으로 보이는데, 바이낸스 한 시간봉으로 똑같이 보시면 거래량을 더욱 키우면서 더 큰 낙폭을 보였습니다. 업비트에는 김프의 영향도 있고 업비트보다 바이낸스가 훨씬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음봉을 형성했다는 것에 좀 더 신뢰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결국 추가 하방 가능성의 무게감이 실린다는 걸 볼 수 있는데, 복합조정의 Y파, 삼각수렴의 무효화 지점이라 말씀드렸던 이십일 점 팔 케이 구간도 터치해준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이탈을 확정할 수는 없지만 오늘자 일봉 종가를 확인해봐야 하는 부분이지만, 시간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탈한 이후 꼬리를 달고 바로 일 점 삼팔이 되돌림까지 올라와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삼각수렴의 관점보다 하방 관점에 좀 더 무게감을 둘 수 있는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구독자분께서 유튜브 영상 댓글에 기존의 하방 관점을 계속해서 유지하다가 다시 상승 관점을 보는 것인지 질문을 남겨주신 분이 계셨는데, 저는 상승 관점이 계속 이어진다 말씀드렸던 것이 아니라 더블유엑스와이 복합조정에서 이 Y파의 삼각수렴을 형성하는 것이라면 마지막 오파의 반등은 남아있다, 이후 폭락의 관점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을 인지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전 영상에서 보시는 파란색 선은 이백 주 이평선이고, 이 이백 주 이평선만 보시더라도 코로나 때도 종가로 지지받았던 이평선을 지금은 하방으로 이탈한 상황이라는 점을 전해드리면서 하락 중 반등 관점으로의 접근이 타당하다 말씀을 드렸었고, 추가로 오십 주 이평선과 함께 보시게 되면 여지껏 한 번도 데크가 난 적이 없었던 이평선의 배열이 데드크로스를 앞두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십오 점 이 케이를 상방으로 돌파하는 것이 아니라면 감정주기상으로도 아직 굴복 단계에 진입하기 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비트코인 도미넌스 일봉 차트를 보시면 와이코프 회로도 축적 패턴을 만들고 있다는 관점을 전해드린 적 있었는데, 현재 phase A부터 phase C까지를 모두 완성하고 phase D에 진입한 상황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차트를 이 부분으로 보고 있는데, phase D에 진입한 상황에서 엘피에스 지점, last point support 지점을 형성하고 큰 상승을 보일 수 있다는 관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와이코프 축적 패턴을 만든다면 큰 상승을 보일 수 있다는 것이죠. 비트코인 도미넌스의 상승은 알트코인의 시총이 빠지면서 하락분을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상단의 비트코인 차트, 하단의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를 보시면 지금도 비트코인이 큰 폭으로 하락분을 보였다고 하더라도 이더리움의 사토시 차트는 여전히 강세가 살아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죠. 알트의 강세는 계속해서 유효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업비트만 보셔도 어거 종목을 비롯해서 여러 알트들에는 상승분을 보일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정리를 드리면 Y파의 삼각수렴, 복합조정 관점은 오늘자 일봉 종가를 보고 이십일 점 팔 케이를 이탈하면서 마감하면 삼각수렴 끝에 마지막 한파동 오 파 반등 관점은 무효화가 되는 것이고, 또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장대 음봉으로 마감을 해준 이상 추가 하락을 열어둬야 하는 상황이라 보고 있습니다. 아직 지금까지는 튀어 올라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 지지에 성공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지켜봐야 하는 것이고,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상방을 가리키는 차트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지에 실패하게 될 경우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조정은 불가피한 상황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하락폭이 분출이 되었을 때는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를 근거로 알트의 강세, 알트 주도 장세를 염두할 수 있다는 기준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당장은 도미넌스를 흡수하면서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다음 매물대를 보러 가는 이런 하락분이 보였을 때는 알트 진입 시점의 적기이다. 알트를 모아갈 수 있는 손익비 좋은 구간이 열리는 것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조금 급하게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유의미한 변동성이 보이면 텔레그램을 통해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중으로 카이버 네트워크는 체결된 이후 수익권에서 홀딩하고 있는 상황이고 포지션 종료 시에도 텔레그램을 통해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오늘 영상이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리서처 송새벽이었습니다.